구독해주세요. 하트뽕.
헉, 얘들아, 이것은 find the alien 외계인을 찾는 게임 투가 나왔대.
오, 이건 못 참지. 스캐너로 스캔하면 외계인을 찾을 수 있는 find the alien.
맞아.
근데 이번엔 원시시대라고.
원시시대의 외계인이 찾았다.
꿈토이.
어, 뭐야? 도와달라고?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외계인들이 역사 속에 침범했다고요. 빨리 과거로 돌아가서 그들을 멈춰주세요. 우리가 그들을 붙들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타임머신을 타고 가세요. 행운을 빕니다.
뭐야, 역사 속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라고? 얘들아, 수고해. 난 내려간다. 어? 석기시대?
타임머신을 타고 석기시대로 왔나봐.
고인돌 부부, 이들 중에 외계인이 있다고. 왠지 대머리 녀석 인상이 더러운데? 탐지기로 한번 볼까? 쓱싹. 이거 보라고! 이 녀석이 외계인이었어. 부인은 사람. 자, 그렇다면 외계인은 가만두지 않아! 발사! 헉, 부인 도망가는 거 보소. 난 너희를 구하러 왔다고. <laughs> 뭐야? 어? 동네 대머리 청년들이 나를 막았네. 일로와, 일로와. 오, 사람이고. 이거 보라고! 이 녀석 외계인이잖아! 그렇다면 바로 찢어버리기! <laughs>
지금 마을이 다 감염됐나봐.
여기 세 명 중에도 외계인이 있다는 거. 자, 이거 보고. 아우, 양치 좀 해라, 너는. 오, 외계인 발견! <laughs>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발사! 흠, 뭔가 수상하구만. 여기에 잼이 있다고 하는데. 와우, 여기 있다! 잼 획득! 와, 역시 이 탄도 꿀잼이다!
꿈토이. 오호, 새로운 분석기 획득. 뭐야 이 놀란 표정은. 아직 놀라긴 이르다구. 잼이 여기 있는데. 오호, 여기 있다. 오호, 돌려패 녀석 뭐지? 잼 획득. <laughs> 나이스. 그리고 바로 잡아버리기. <laughs> 이제 투명도 있네. 자, 그 다음. 오, 뭐야. 나무 타고 놀고 있잖아. 바로 스캔 없이 쏘아버리기. 또 맞췄지? <laughs> 어? 뭐야? 또 있어? 그러면 이번엔 민머리. <laughs> 스캐너 없이도 그냥 바로바로 맞춘다구. 이번에는 숙이고 있으니까 수상하다. 바로 쏘아버리기. 또 역시 스캐너를 써야 되는구만.
너잖아. 바로 쏴버리기. <laughs> 오, 뭐야, 살아났네. 왕인가?
어떻게 여길 오게 되었는가? 너희들은 우리의 침범을 막지 못해. 공룡조차도 쓸모가 없단 말이지. <laughs>
뭔 소리지?
오, 이번엔 구석기 시대에 새로운 무기가 나왔다. <laughs> 자, 그럼 출발! 주민들이 왜 이렇게 많아? 하지만 넌 에일리언이구만. 어, 여기도 두 명의 외계인 발견! 고무총 발사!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오른쪽 왼쪽. <laughs> 어? 보석이 있는 것 같은데? 아하, 여기 발견. <laughs> 자, 그럼 이제 외계인을 스캔해볼까? 어, 아니고 아니고. 어, 뭐야? 이 오븐은 뭐야? 에이? 이 광파 오븐이 외계인? 이제 하다하다 가전제품이 되었니? 빵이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Find Alien two 꿀잼!
이번에는 오, 동굴 벽화. 바로 스캔. 어, 사람이고. 어, 머리가 뭐야? 어, 뭐지? 머리에 외계인이 붙어있다! 여기도 사람. 머리에 빠세이! 외계인 문어인가? <laughs> 왠지 왼쪽 녀석이 수상하군. 쭉, 그렇지, 이 녀석 외계인이었어. 발사! <laughs> 자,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서. 어? 여기 누구지? 바로 쏴버리기! <laughs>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laughs> Find the alien 꿀잼! 네.
자, 그럼 출발해 볼까? 오, 석기시대니까 공룡을 막 타고 논다고. 오, 얘들아, 아바타세요? 그렇다면 스캐너로 쭉. 그렇지, 잡았다. 너희들 다 봤다. <laughs> 한 마리씩 딱 대라. 빠세이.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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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오, 얘들은 뭐야? 폭주족인가? 스캔. 오, 이 녀석 외계인. 바로 잡아버려.
어? 이번엔 익룡. 자, 그럼 바로 스캔. 오, 우주선이었어. 이런, 익룡도 우주선이었다니. 저기도 우주선. 어허, 유에프오 이리와. 그렇지, 한 마리 더. 아싸, 성공.
자, 그럼 외계인들의 아지트를 털어볼까? 니들 뭐하세요? 발사! 발사! <laughs> 도리도리 뱅뱅! 다들 니네별로 잘 가고. 세 마리 한꺼번에 다 받아라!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도리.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보스다! 도리도리 받아라! 도리도리 뱅뱅 도리도리 뱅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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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하자!
뭐야 탈출! 비겁한데? 오, 군사들 더 나온다고? 내려오자마자 다들 도리도리 맛을 봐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주 불쌍한 인간들이로구만. 난 석기시대 따윈 신경 쓰지 않아. 난 좀 더 흥미있는 곳으로 갈 것이야. 그러니 우리를 그만 따라오게나. 그럼 이만. <laughs>
오, 뭐야? 보스가 탈출했다. 자, 그럼 이번엔 석기시대에서 어디로 가느냐? 고대 이집트?
우우우, 빨려 들어간다. 오, 이집트의 배구만. 그중에 외계인이 있겠지? 어, 저 녀석 외계인이다. 오, 얘도. 오, 두 명 외계인. 이리 와. 빠세이. 자, 한 마리 더. 슉슉. 잡았다, 요놈들. <laughs> 이 게임 정말 신박한걸. 오, 뭐야, 배가 뚫렸어. 외계인의 짓이구만. 누가 외계인인지 볼까? 넌 아니고. 어? 얘들 아닌데? 어, 누구지? 설마 <laughs> 설마 갈매기들! 이리 오라고! 어, 어, 운전 조심! 어, 개판이구만, 외계인 녀석들. 발견, 발견. 아주 막 변명을 해대는구만. 하지만 변명은 통하지 않아. 새총 발사, 발사! 통과!
오잉, 이건 또 무엇인가? 새로 나온 스캐너인가? 외계인 잡으러 가보자. 우와, 피라미드 공사 현장. 우와, 이 큰 돌덩이를 옮기는 거였구나. 너 아니고. 그렇다면 너가 외계인이었구만. 돌이 못 올라가도록 방해하고 있잖아. 빠세이. 자, 이제 돌 올라가라고. 출발. <laughs> 그렇지. 사다리 타고 슝. 어? 노예를 부리고 있는 이집트인들 스캔해볼까?
오, 이 녀석 외계인이었어. 어, 여기도 있네. 그래, 좋아. 잡아라. <laughs> 빠세.
<laughs>
오, 뭐야? 대장이야? 대장 왜 이렇게 허접이야?
아우, 성가신 인간 같으니라고. 내 기분을 왜 망치려는 것이냐? 도대체 왜? 아니, 됐다 됐어. 너가 내 휴가를 망치는 동안 우린 벌써 다른 역사를 다 망쳐놨지. <laughs> 너희는 나를 막을 수 없어. <laughs> 오?
짜잔. <laughs> 여기에도 있었구만. 넌 아니고, 어? 여기 있다. 머리에 붙어있는 에일리언 녀석 발사. <laughs> 빤스런하니? 어? 뭐야? 이제 나무도 외계인? 발사! 뭐야? 스핑크스 공사 현장? 스핑크스가 왜 이렇게 생겼지? 외계인처럼 생겼네. 아, 여기 있다. <laughs> 오케이. 발사! <laughs> 다 잡았구요. <laughs> 스핑크스 제대로 한번 볼까? 사다리 타고 슉. 오? 또 갈매기, 갈매기 우주선 아니야? 어, 아니고. 뭐지? 아닌데. 그러면, 어, 여기 있다. 우주선 하나 발견. 외계인 발견. 바로 쏴버리기. <laughs> 자, 그럼 외계인들의 아지트 공략해볼까? 번개 슛! 뭐야, 자꾸 나오는 거야? <laughs> 오, 다들 잘 가고. 오, 허당 보스! 어, 부하들도 <laughs> 잘 가고. 다시 한번 찢어버리기. <laughs>
<laughs> 참 요상하구만. 니들이 날 멈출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니들은 절대 나보다 나을 수 없어. <laughs> 탈출이다!
오, 뭐야, 탈출했다. 우와, 드디어 우리 친구들 모두 구출 성공. <laughs>
자, 오늘은 find the alien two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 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